그리고 절대 종목에 물타지 마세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냐. A라는 종목이 있어. 다시 한번 이걸로 하자. 물타기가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이냐. 시장이 폭락을 했어. 시장 폭락 오늘같이. 그래가지고 갑자기 장대 음봉이 이만큼이나 길게 생긴 거야. 그죠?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야, 이때 우량주 내가 알고 있는 거 A라는 거 있습니다. A 우량주를 내가 샀는데 이미 보유했어. 그죠? 그래가지고 요거 폭락하니까 이것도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네? 여기서 물 더 타야지. 이래서 A의 비중을 늘리잖아. 그럼 이 A가 언제 올라갈 줄 알고 언제 떨어질 줄 알고. 이 바보예요. 바보라고. 이렇게 빠졌을 때는 A나 아니면 내가 기존에 봐뒀던 다른 B, C, D 우량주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거를 사야지. 이거를 사야지. 이게 분산이지, 분산. 어떤 거? 상관관계가 없는 거. 상관관계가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같은 섹터가 아니라는 걸 사야 된다고. 같은 섹터. 오늘 거는 이거 편집해가지고 올리지 말까? 오늘 라이브 안 들은 사람들은 억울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지금 이거를 갖다가 비중을 늘렸어? 왜? 전선주가 향후에 미래가 좋대. 진짜 그럴까? 모든 정책 자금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자, 봅시다. 관세가 전쟁이 시작됐어요. 20%씩 붙지. 그럼 이거에 대해서 경쟁력을 가지려면은, 뭐 스터디에서는 자세하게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지려면은 정부에서 산업에 대한 보조금을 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보조금은 특별 예산으로 들어가는 겁니까? 아니겠지. 특별 예산, 추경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기존에 있었던 어떠한 그 정책, 예산, 특히나 전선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줄여버리고 여기에 편입을 시키는 거라고. 그렇지 않아요? 인프라 구축 좋죠. 인프라 교환 좋지. 근데 내가 당장 먹고 사는 부분에 대해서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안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우리 아빠가 직장 생활을 할 때나 나의 컴퓨터를 바꿔주지. 우리 아빠가 월급이 지금 20%가 삭감이 됐어. 혹은 실직을 했어. 이 컴퓨터를 교체해준다고? 아니죠. 아들아 미안한데 그냥 좀 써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라고. 물론 어렵다는 거 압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에 대한 전환을 하려면 엄청나게 책을 봐야 되고 이런 습관을 계속 들여야 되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굳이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방식을 하지 않더라도 살아남는 아주 간단한 방법. 뭡니까? 아주 간단한 방법. 물 타지 않으면 되잖아. 물 타지 않으면 된다고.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물 타지 말라 그랬잖아. 뒤에 대한 거 뭐 여러 가지 정책적인 이런 요소 몰라도 된다고. 그냥 물 안 타면 돼. 시간을 좀 봐. 이거 하면 되잖아. 이거 간단한 거잖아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바이오 제약하지 말라 그랬죠. 안 하면 되잖아. 왜 근데 바이오 제약을 하기 위해서 의사 약사가 되려고 하냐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의사 약사가 될 수 있습니까? 안 된다고.
만약에 됐어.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바이오 제약을 안 한다니까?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적자 회사 사지 말라 그랬죠. 그죠? 적자 회사 안 사면 되잖아. 근데 굳이 적자 회사를 사가지고 이 회사가 무슨 새로운 사업을 한대. 내가 얘기를 들었대. 뭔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뭔 새로운 사업을 하냐고. 못 하잖아. 지금 이걸로 나락간 사람이 어디예요? KRM이잖아, KRM. KRM 가면은 게시판에 구구절절해가지고 지금 악밖에 안 맺힌 사람들이 무슨 얘기 하는지 아세요? 내 자식은 이제 알바 다니게 생겼는데 네 자식은 채드윅 다니더라 뭐 이런 식의 일이 있어요. 국제학교 다닌다고. 내가 평생 모아가지고 자식 알바 보내려고 했냐고 여러분들. 자식 유학 보내려고 이거 들어갔겠지. 근데 유학 보낼 수 있는 회사가 적자 회사가 말이 돼 여러분들? 지 밥벌이도 못하는 거예요. 지 밥벌이도 못한다고. 밥값만 하라고 얘기하잖아. 밥값. 밥값도 못하는 새끼한테 무슨 투자를 합니까 여러분들. 적자 회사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빨간색 있는 분들, 아까 LNF 이런 거 나와주고 저한테 이제 혼난 분들 머릿속에 진짜 담아두세요. 밥값 하는 사람이 되거나 밥값 하는 사람한테 투자를 하라고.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닙니다. 컨셉 자체가 이렇게 매운맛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짧은 시간 동안 팩트 폭격을 날려드리는 거지, 저 아주 순한 맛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여러분들 적어도 주식으로 인생이 망했다는 얘기는 하지 않고, 야 내가 소소하지만 오늘은 저녁 쏜다, 구글 멤버십 하시면은 야 내가 오늘 돈 좀 벌어가지고 꽁돈 생겨서 니들한테 소고기 쏜다, 이런 얘기는 적어도 1년에 4-5번은 하실 수 있어요. 저 거짓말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걸 갖다가 야 쟤는 뭔데 뭐 건방져 보이고, 쟤는 뭐 뭔데 뭐 이래 보이고, 제가 건방져 보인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얼마나 질이 나쁜 그런 정보만 주는 영상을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